DS히스토리 오늘의 역사. 아, 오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알앤디를 하다 보니까 아, 재밌는 게 있네요. 이 조선왕조실록에 천팔백십팔 년 순조 임금 시절에 오늘 어떤 어명이 있었냐면, 순조 임금께서 고려 왕릉에 투장한 거를 다 조사해 보아라 라는 어명을 내리셨습니다. 우리 순조 임금님께서. 그래서 투장이 뭐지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투장에 대해서 알앤디를 좀 해보니까 이 투장이라는 게 우리 조선조의 성리학적 기반이 확립이 되고 그리고 풍수지리와 결합이 되면서 우리가 명당론, 풍수지리처럼 좋은 땅에 조상님과 가족을 모시면 후손이 발복한다 라는 그 이념체계가 이제 뿌리 깊게 이 자리에 잡고, 그 당시에 우리가 상업이 발달하지도 않았고 조선시대에는, 그러니까 묘자리 하나 잘 써서 내 후손들이 높은 자리에 고관대직에 올라가거나 해서 집안을 일으키고 싶다라는 욕심이 꿈틀거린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투장이라는 건 이 훔칠 투입니다. 남의 묘지를 훔치는 것이 투장이고, 이것이 상당히 횡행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투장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 제일 경계했던 게 이제 이 늑장이라고 합니다. 늑장. 이 늑장은 늑장 부린다라고 우린 뭐 모든 걸 천천히 하는 거 늑장이라고 하는데 그, 그 뜻은 아닌 것 같고, 이 늑장은 어떤 거냐면 이 세도가가, 세도가가 가난한 집안에 이 묘자리가 풍수지리학적으로 좋아 보이면 세력과 무력을 이용해서 묘자리를 뺏어버리는 거죠. 이 늑장. 이 늑장을 이 공동체가 무너지니까 늑장이 발생하게 되면, 혹은 늑장을 막지 못하면 조선 조정에서는 지방, 그 지방 고을 수령을 형벌로서 다스렸다고 할 정도로 이 늑장은 이 조선조에서 금했던, 자신의 세도를 믿고 남의 묘자리를 뺏는 것, 이 늑장이 있고, 그 다음은 또 이 투장 중에 또 하나는 암장이 있습니다. 쥐도새도 모르게 자기 조상의 이, 이 유고를 남의 묘자리에 엎어버리는 거죠. 암장.
그래서 이 암장도 횡행해서 항상 그 이 사대부에서는 묘자리를 관리하면서 암장이 되었나 안 되었나 항상 감시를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이 망한 집안은 흥한 집안의 묘자리에 이제 자기의 조상의 이 유고를 암장을 하는 거죠. 왜냐하면 이제 우리 집안도 출세 좀 해보자 라는 걸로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봤더니 역장이라고, 역장이 있다고 하네요. 이 역장은 뭐냐면 이 풍수지리학적으로 이 머리에 해당하는 명당 자리의 머리에 해당하는 곳에 자기 조상의 유고를 묻어버리는 겁니다. 이게 역장이라고 해요. 바꿔버리는 거죠. 그래서 자기 조상의 이 유고를 이 무덤의 머리 부분에 해당하는, 명당의 머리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에 몰래 묻어가지고 그 좋은 기운이 나의 후손들과 나와 나의 후손들에게 발복을 하게끔 하는 이제 이 것이 이제 역장입니다. 이렇게 이 늑장과 암장과 이 역장, 이, 이 투장, 남의 묘자리를 훔치는 이 투장의 이 세 가지 대표적인 유형이라고 하고, 그 이 인간의 욕심이 이 얼마나 무서운지, 이 집착과 집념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이 중요한 이 사회 문제, 조선시대의 사회 문제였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천팔백십팔 년 이 이월 이십사일 오늘 순조 임금께서는 고려 왕릉 전체를 다 뒤져서 투장이 있는지를 찾아보고 이 투장이 있으면 그거를 다 해결하라 라는 어명을 내리신 날이기도 합니다. 이월 이십사일 오늘은 또 어떤 날이 있었나 봤더니 당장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 년 전에 발발한 날이더라고요. 얼마나 무고한 생명들이 참 이 잘못된 욕심으로 모두가 망하는 길을 가고 있죠. 또 오늘은 어떤 날인가 봤더니 스티브 잡스가 오늘 태어난 날입니다. 스티브 잡스의 유명한 말이 생각이 나네요. Stay hungry, be foolish. 성공하기 위해서는 stay hungry, 절박함을 갖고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be foolish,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바보 같은 질, 질문과 바보 같은 집착을 갖고 꾸준히 나아가라. 스탠포드 대학 졸업식장에서 이 오늘 태어나서 뭐 일찍 돌아 오십칠 세에 돌아가셨던 스티브 잡스가 남긴 말로 오늘의 역사를 마치고자 합니다. 여러분, stay hungry and be foolish.